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기업을 허락하시고 지경을 넓혀 주셨던 것처럼 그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의 지경을 넓혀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단어 중에 하나가 바로 은혜라는 단어일 것입니다. 그래서 어떠한 것을 할 때 우리가 은혜롭게 합시다, 혹은 은혜 많이 받으세요, 혹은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또한 자녀의 이름을 뭐라고 지어요? 은혜라고 짓기도 하고요. 근데 제가 또 얼마 전에 한번 보니까는요, 부동산 이름도 뭐예요? 은혜 부동산도 있더라고요. 아, 성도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어렵지 않게 은혜라는 단어를 많이 듣게 됩니다. 그렇다면 과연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이 은혜의 진정한 뜻은 과연 무엇인가? 오늘 우리가 함께 살피려는 것인데요. 성경에서는 먼저 이 은혜라는 말을요, 절대 주권자이신 하나님께서 성도들에게 베푸시는 무조건적인 사랑, 즉 구원을 의미할 때 무엇이다? 은혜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히 성경에서 은혜라는 단어를 사용할 때는 성도들로 하여금 경건과 거룩한 삶을 지속적으로 유지하는 힘, 그것이 은혜 가운데 주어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삼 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그가 이르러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여 모든 사람에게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아멘. 여기서 말하는 것은요, 이제 바나바가 가서 저들에게 말하는 그러한 장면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많은 사람들이 믿게 된 것을 보고하며 기뻐하는 장면인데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믿음의 생활을 할 때 하나님의 은혜로 가능한 것이며 하나님의 은혜로 믿음이 더욱더 굳건케 되는 것입니다. 또한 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이 절 말씀에 보면 내가 지금 여러분을 주와 및 그 은혜의 말씀에 부탁하노니 그 말씀이 여러분을 능히 든든하게 세우사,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요, 하나님과 그의 은혜의 말씀에 여러분을 맡깁니다 라는 고백이거든요. 그렇습니다. 이렇듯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하나님의 은혜, 또한 은혜의 말씀이 꼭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하지만 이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가 받고 싶다고 해서 언제든지 받을 수 있는 그러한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임의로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그분의 뜻 가운데 그분이 원하실 때 베푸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구 절 말씀에서는 우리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와의 이름을 내 앞에 선포하라. 나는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풀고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푸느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하나님께서는요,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허락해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평생 강도의 삶을 살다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던 한편의 강도가 예수님께 이러한 말을 합니다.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라고 하였을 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라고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이는 한편의 강도에게 임한 하나님의 뭐예요? 은혜입니다. 사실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가 생각할 때 어떻습니까? 믿음 생활 잘하는 성도, 말씀에 순종하는 성도, 예배에 열심히 참여하는 성도에게 임하여야 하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라는 이 약속의 말씀을 받은 사람은 삼 년 동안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던 제자가 아니었습니다. 평생 강도짓 하다가 예수님 옆에 십자가에 못 박혔던 강도입니다. 그 강도는 누가 보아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야 할 사람입니다. 하지만 그의 영혼은 어디에 거하게 되었어요? 낙원에 거하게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생각과 차원이 다릅니다. 만약 남의 아내를 빼앗기 위하여 그 남편을 죽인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였다라고 하면 그것을 여러분은 진정 하나님의 은혜이다라고 인정하실 수 있으십니까?
보편적인 지식으로는요, 사실 인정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본문의 말씀을 이해할 때에도 보편적 지식을 가지고 이해하려 하지 마시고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적인 마음으로 오늘 본문의 마음을, 본문의 말씀을 함께 이해할 수 있는, 은혜 나눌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은 이렇습니다. 다윗이 밧세바와 간음하고 그 남편 우리아까지 살해함으로 하나님 앞에서 깊고 넓은 신박한 죄를 저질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강력하게 역사하셔서 다윗이 회개하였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이 은혜의 말씀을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 가운데 나단 선지자가 다윗을 찾아가 다윗의, 다윗의 죄악을 책망한 것과 그로 말미암아 다윗에게 미칠 징계와 또한 다윗의 회개를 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신앙생활은 과연 어떻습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며 시험에 들거나 어려움에 빠질 때는 어떠한 때입니까? 우리가 그렇게 시험에 빠지는 이유 중에 하나는 하나님께 대한 오해 때문에 시험에 빠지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특히 죄와 관련된 문제는 더욱 그러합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에 죄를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방법에 대한 오해가 풀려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예배를 마치고 돌아가실 때에는 죄인 다윗에게 임하셨던 하나님의 은혜가 내게도 임할 것이다라는 이 확신을 가지고 돌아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 번째로 죄를 죄로 깨닫게 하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 함께 사무엘하 십이 장 일 절 상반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여호와께서 나단을 다윗에게 보내시니 그가 다윗에게 가서 그에게 이르되. 아멘. 그렇습니다. 사실 다윗이 밧세바를 범하고 그의 남편 우리아를 죽인 이 사무엘하 십일 장과 또한 우리가 오늘 읽은 십이 장, 즉 나단 선지자가 찾아온 십이 장 사이 간격의 기간은요, 약 십 개월 정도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십 개월 전에 다윗은 하나님께 그렇게 범죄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십 개월 동안 다윗은 전혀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다윗이 회개를 시작할 때 나단 선지자가 찾아온 것이 아닙니다. 십 개월이 지나도록 회개하지 아니한 다윗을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를 보내심으로 말미암아 그분이 원하심을 나단 선지자를 통하여 다윗에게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만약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지 않는다라는 이 보편적인 생각으로 해석한다면 하나님께서는 나단 선지자를 다윗에게 보내실 필요가 없으십니다. 그냥 하나님께서 다윗이 지은 죄로 인하여 그에 대한 대가를 치르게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다윗에게 누구를 보내주셨습니까? 나단 선지자를 은혜 중에 보내주셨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성도들이 죄 가운데 있을 때에 죄에 대한 대가보다 먼저 죄를 깨닫게 하시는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시다라는 증거입니다. 나단을 다윗에게 보내신 하나님의 계획은요, 죄를 지적하고 심판하기 위함이 아니셨습니다. 죄를 지적함으로 인해 다윗이 회개하기를 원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를 다윗에게 보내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죄의 지적은 은혜입니다. 우리 함께 사도행전 십일 장 팔 절 말씀 하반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생명 얻는
이방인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도다. 아멘. 이를 볼 때에 우리의 죄가 너무 크기 때문에 용서받지 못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요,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이방인들에 이르기까지 생명 없는 회개에 이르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용서받지 못하는 이유는요, 죄가 있어서 용서를 못 받는 것이 아니고 자기 죄를 솔직하고 시원하게 시인하고 용서를 구하는 회개가 없기 때문에 용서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성경에서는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일 장 십팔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또한 요한일서 일 장 구 절과 십 절 말씀에 보면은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중요한 것은 뭐하면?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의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하지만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 하면, 자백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이로 만드는 것이니 또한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느니라. 성도 여러분, 사실 우리 인간은요, 불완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구나 다 범죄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죄 짓지 말라는 말씀보다 죄 지을 수밖에 없는 인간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사함을 받으라라고 말씀하고 강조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나단 선지자를 다윗에게 보내심으로 죄를 깨닫게 하시는 것, 이것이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또한 우리에게도 죄를 깨닫게 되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였을 때에 회개하는 일을 더디하거나 회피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어설픈 변명보다 솔직한 고백이 용서받고 복받는 비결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께서 베푸셨던 것을 기억하는 것이 은혜입니다. 우리 함께 사무엘하 십이 장 칠 절 팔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내가 너를
이스라엘 왕으로 기름 붓기 위하여 너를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고 네 주인의 집을 네게 주고 네 주인의 아내들을 네 품에 두고 이스라엘과 유다 족속을 네게 맡겼느니라. 만일 그것이 부족하였을 것 같으면 내가 네게 이것저것을 더 주었으리라. 아멘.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죄 가운데 있는 다윗에게 나단 선지자를 보내셔서 전에 베푸셨던 하나님의 은혜를 상기시켜 주시고 계십니다. 이 또한 은혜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요, 다윗을 이스라엘 왕으로 세워주셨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요, 그의 목숨을 노리는 사울로부터 생명을 지켜주셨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요, 사울이 죽은 후에 그의 집과 그의 처들 및 이스라엘과 유다의 모든 족속들을 그의 손에 맡기셨습니다. 심지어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하고 있습니까? 그것들이 부족하였다면 뭐라고 말씀해요? 이것저것 더 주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를 통해 이러한 내용을 말씀하신 것은 그럼 어떠한 의미입니까? 다윗, 지금 내가 죄 가운데 빠져 있지만 회개하고 돌이킨다면 하나님께서 예전에 베푸셨던 그 풍성한 은혜를 다시 누릴 수 있다라는 소망의 메시지입니다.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죄 가운데 있을 때에 낙심의 수렁에 빠져 있는 것을 원하시지 아니하십니다. 혹은 실패한 인생이라며 우울증에 잠겨 있기를 원치 아니하십니다. 죄 가운데 있을수록 하나님의 은혜의 시간들을 더욱더 기억나게 하시면서 돌이킬 수 있는 은혜의 메시지를 허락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아멘.
우리 함께 잠언 이십팔 장 이십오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욕심이 많은 자는 다툼을 일으키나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풍족하게 되느니라.
아멘.
아멘.
욕심을, 욕심이 많은 자는 뭐를 일으켜요? 다툼을 일으키지만 여호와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자는 뭐예요? 풍족하게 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십니다. 성도 여러분, 돈이 필요하십니까? 건강이 필요하십니까? 직장이 필요하십니까? 혹은 안정적인 안정함의 생활이 필요하십니까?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의 필요에 따라 다 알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분이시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무엇이 필요한 줄 아시기 때문에 이것 저것 더 주시기를 소망하고 계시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 절 말씀에 보면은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풍성한 삶을 누릴 수 있다. 이것이 진리입니다. 그런데 왜 우리가 풍성한 삶을 누리지 못하는 것입니까?
그것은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에 죄로 막혀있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태양은 언제나 아침에 떠서 저녁에 집니다. 언제나 변함이 없습니다. 빛과 열을 발산합니다. 하지만 태양과 우리 사이에 안개가 끼거나 심지어는 얼마 전에는요, 여기서 관악산도 안 보이더라고요. 미세먼지가 끼면 태양도 없는 것 같고 관악산도 안 보입니다. 성도 여러분, 죄로 인해 영적 미세먼지가 끼어 있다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하겠습니까? 살아계신 하나님께 회개 기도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회개 기도하면 나아가면요, 하나님께서 성령의 바람을 일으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성령의 단비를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바람이 일고 비가 오면 뭐예요? 미세먼지는 사라집니다. 죄의 문제는 해결됩니다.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죄의 미세먼지를 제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 죄의 죄를 고백할 수 있는 귀가 열리는 것, 이것이 은혜입니다. 우리 함께 사무엘하 십이 장 십삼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다윗이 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하매, 나단이 다윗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도 당신의 죄를 사하셨나니 당신이 죽지 아니하려니와. 아멘. 이 말씀은요, 하나님께서 보내신 나단 선지자가 다윗의 죄를 지적하였을 때에 다윗이 보인 회개의 반응입니다. 뭐라고 반응합니까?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나이다. 다윗이 이렇게 반응할 수 있었던 것은요, 영적인 귀가 열려 있었기 때문입니다. 다윗의 마음이 좋은 땅, 좋은 마음을 소유하고 있었기 때문에 곧바로 이러한 반응을 보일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죄를 지적하실 때 그것은 은혜입니다. 또한 과거 하나님께서 베푸셨던 은혜를 사모할 수 있는 믿음을 주시는 것, 그것 또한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또한 그렇기 때문에 다윗은 내가 여호와 하나님께 범죄하였다라고 고백할 수 있었습니다. 사실 다윗은요, 죄에 대한 책망을 들었을 때 왕의 권위를 가지고 대항할 수 있었지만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한마디도 변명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자신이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다고 고백하며 회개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인생 중에 아예 죄를 범하지 않은 의인은 하나도 없습니다. 전도서 칠 장 이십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봅니다. 자, 시작. 선을 행하고 전혀 죄를 범하지 아니하는 의인은 세상에 없기 때문이로다. 죄를 범하지 아니하는 의인이 세상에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로마서 삼 장 십이 절 말씀에도 모든 사람이 다 죄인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생은 누구나 살아가면서 크고 작은 죄를 짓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연약함을 우리보다 더 잘 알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범죄하였을 때에 즉각 심판하지 아니하시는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심판을 위하여 계신 분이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계신 분이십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죄를 깨닫게 하고, 어떻게 해서든지 회개하게 만들며, 어떻게 해서든지 구원하여 풍성한 삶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죄의 문제는요, 덕을 쌓는 것으로 해결되지 않습니다. 죄의 문제는요, 하나님의 은혜로만 해결될 수 있는 것입니다. 죄의 문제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대제사장 되심을 믿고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죄를 고백하는 은혜가 임해야 해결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 말씀 우리 또 함께 읽어봅니다. 자, 시작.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아멘. 그렇습니다. 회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베푸신 은혜의 통로입니다. 우리 한번 쫓아서 해볼까요? 회개는 은혜의 통로이다.
믿어지십니까? 다윗은 입술로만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진실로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서 눈물로 눈물로 기도했습니다. 그의 참회의 기도가 바로 시편 오십일 편 말씀이 있는데요. 우리 함께 시편 오십일 편 말씀 함께 표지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다윗이 밧세바와 동침한 후 선지자 나단이 그에게 왔을 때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 주소서.
아멘.
성도 여러분, 나단 선지자가 찾아와 죄를 지적하였을 때 회개하며 눈물을 흘리며 참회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간 그 다윗의 모습이 시편 오십일 편에 그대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나의 죄를 깨끗이 죄하여 주옵소서, 나의 죄를 씻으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정직한 영으로 내게 새롭게 하소서, 피 흘린 죄에서 나를 건져내소서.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이 회개의 기도를 들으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태복음 구 장 십삼 절 말씀에 보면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인 다윗을 만나주신 주님께서 이제 우리를 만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죄가 깨달아졌을 때에 핑계하지 아니하였던 다윗, 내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다라고 고백하였던 다윗, 눈물로 침상을 띄우며 회개했던 다윗의 모든 회개의 자세가 바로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이러한 은혜의 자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연약함 가운데 지은 죄 때문에 우리 낙심하지 맙시다. 우리 모두 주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을 의지하며 그 보좌 앞에 나아갑시다.
아멘.
다윗처럼 죄 사함의 은혜, 회복의 은혜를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베푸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